안녕하세요. 영훈이 게임TV입니다. 오늘은 포트나이트 퀘스트 공략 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창에다가 fortnite.gg라고 검색해 줍니다. fortnite.gg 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포트나이트 공략 사이트가 이렇게 뜹니다. 그러고 나서 왼쪽 메뉴에 보시면은 위크 1부터 해서 위크 15까지 있습니다. 이 위크란 뜻이 1주, 2주, 3주, 주간 퀘스트를 뜻하는 말이고요. 퀘스트를 공략을 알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1week, 2week, 3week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퀘스트 목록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아이콘을 클릭해서 보시면 어떻게 퀘스트를 깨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활성화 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지도에 표시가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이 포트나이트 퀘스트 공략 사이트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